제 차례죠? 네, 네, 고맙습니다. 파트타임 히어로즈, 최근에 그래도 좀 최근 곡이죠. 네. 뒤에서 세 번째 싱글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짠짠바리로 싱글을 <laughs> 내고 있는데, 네. 그래도 가끔 소식 들려드리면 반가워하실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렇지만 또 정규 앨범을 또 기다리실 것 같기도 하고, 네. 둘 다 할 수는 없어요. 네.
사실 그동안 싱글로 내었던 거를 다 모았다면 정규가 됐었을 것 같기도 해요.
네. 네. 그 물의빗이 아니라 그냥 거기에 좀 붙여가지고, 그쵸?
그죠, 그죠. 그렇죠, 그렇죠.
참지 못하고. <laughs> 그래도, 네. 그래도 들었으니까 좋았죠. 네. 근데 파트타임 히어로즈는 조금 아쉬웠어요. 네, 노래 발표하고 아 이거 약간 좀 떼창 노림곡이었는데, 그쵸? 여러분도 지금 같이 따라 부르고 싶지 않아요. 싶으시잖아요. 네, 그쵸? 네, 네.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곧 어떻게 따라 부를 그런 넓은 잔디밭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을까요? 네. 그날을 기다리면서 박수를 쳐보겠습니다. 혹시 네. 저도 그러면 일부러 딱 너가 여기다가 이렇게 스크롤 해놓은 거 아니야? 혜진님 귀여워요에다가 혜진님 덩실덩실 귀여워요라고. 아 이게
<laughs> 고맙습니다.
네.
아직도 몽롱하네요. <laughs> 오늘 날이 너무 따뜻해서.
그쵸. 네, 저희 공연하니까 약간 땀도 나고, 네.
맞아요, 맞아요.
약간 진짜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. 헐, 파트타임 히어로즈 너무 좋아요. 신난당. 이런 거 있었고요. 네, 704호 편곡 너무 신나요. 네, 라고 써주셨습니다. 네. 중간에 이렇게 삑사리 같이 느껴졌던 부분은 제 가성 처리. 네, 네, 새로 편곡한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네. 네, 정규 앨범 더 내주세요. 뭐 이렇게. 네, 또 요구의 그런 채팅이 있고요. 네. 너의 이빨 도입부의 칼군무 짱이라고. <laughs> 네, 왜 짠 것도 아닌데 그쵸? 네, 역시 그 멤버십 아니까 너의 이빨은 워낙에 오래전부터 맞췄기 때문에 다음 곡도 어떻게 칼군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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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이고, 할 수가. <laughs> 큰일 났네. 어떡하지?
네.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멘트를 지금 하려고 했는데 이거 그 제가 집에서 보여요?
이렇게 한라봉 제가 집에 가져왔거든요. <laughs> 저희 이제 그 Tangerine 발매하고 공연하는 거라서 사실 그 발매 전에 한번 하긴 했는데 발매하고는 처음 들려드리는 거니까 좀 기념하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. 네, 이걸로 어떻게 이벤트라도 네, 어떻게 네. 네. <laughs> 눈살을 찌푸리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네. 좋습니다.